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에는 루터란 종합병원 한국부 담당자이신 조은서씨, 그리고 한울종합복지관 헬스 서비스 코디네이터이신 서경원 씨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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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뭐 건강에 대한 이야기 하면 루터란 종합병원을 빼놓을 수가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시카고 모든 교포의 건강이 이 루터란 종합병원의 숄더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네. 그렇죠. 왜냐면 그만큼 많이 관심을 갖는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네.
네.
지난번 수요 강좌 어떻게 잘 마무리하셨어요?
네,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어떠셨어요?
아주 많으신 분은 못 오셨어요, 그날.
반응들이나. 네.
더군다나 또 그날따라
네.
누구 장례식이 있었죠.
아, 네.
예, 그것도 그런데다가 또 이 지금 현재 이 루터란 병원 근처의 길이 다 under the construction.
공사 중에. 참 여러 가지 좀, 예, 그런 게 좀 꼈어요.
네, 그런 조건들도 그렇고 해서 아무튼 그래도 여러분들이 오셔서 많은 혜택 보시고 질문 많으셨고요.
네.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아, 그래요? 아, 질문이 많았다는 건 참 바람직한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수요 건강강좌가 있다라는 거에 대한 베네핏을 좀 많이 좀 누리셨으면 좋겠는데, 아쉬운 거는 이제 5월하고 6월 초까지는 없어요.
예. 네. 네.
그쵸?
네네.
예.
네. 예, 여러분들이 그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다음 수요 강좌가 있을 때는 또 다시 이메일로 연락을 드리고 또 방송에 나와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방송을 통해서, 예. 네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이제 다다음 주엔 또 뭘까 궁금해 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예, 그러니까 5월하고 6월 초는 없다는 거.
네. 근데 5월 달에는 이제 지금 오늘 나온 이유가 5월 7일 날, 네, 특별한 클래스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이 수요 건강강좌 없다고 아쉬워하실까봐 또 루터란 종합병원과 한울복지관이 함께, 예, 또 여러분을 위한 시간을 또 마련을 했다고요.
네.
네, 어떤 시간입니까?
그렇죠. 네, 이따가 우리 서경원 씨가 또 이제 말씀도, 보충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저희 루터란 종합병원에서 작년 6월부터 12월까지 6개월 동안 아주 많은 공을 들여서 우리 시카고 교민들의 건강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disease가 뭔가 아주 시간을 낭비하면서 저희가 리서치를 했습니다.
네네. 네. 시간을 소비하면서.
네, 네, 낭비가 아니죠.
<laughs> 낭비는 아니죠. 예, 소비해.
소비죠. 제가 이렇게 한국말도 이상하게 되네요.
<laughs> 네, 어쨌거나 쓰는 건 쓰는 거니까요.
네네, 소비를 하면서, 그럼요.
네. 근데 하여튼 귀하게 잘 쓰셨어요. 네, 네.
시간과 또 돈도 쓰고, 네, 여러 가지 다 합작해서 6개월 동안 리서치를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그 결과, 나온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 서경원 씨가 조금 더 얘기해 주실래요? 직접 리서치 하신 분이세요.
아, 네.
네, 저희가 6개월 동안 리서치를 진행하면서 여러 가지 것들을 알 수가 있었는데요.
네.
우선은 저희 헬스 페어를 통해서 많은 분들께서 혜택을 받으셨고, 또 이번에 오바마 케어를 통해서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더 월등히 많아졌고 또한 또 헬스 페어 참가자들과 비참가자들을 나눠서 저희가 리서치를 했는데 그 두 그룹에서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발견된 질환들이 세 가지가 있었어요.
네. 네.
그 중에 하나가 고혈압, 그리고 높은 콜레스테롤, 그리고 당뇨병이었는데 이 세 질병이 성인병이기도 하고 또 만성질환이다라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그 커뮤니티 내에 많은 필요를 인식하고 이번에 루터란 병원과 함께 이 세 가지 만성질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고혈압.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루터란 종합병원의 전영식 내과 전문의께서 오셔서 이 세 가지 질병의 전반적인 치료와 예방에 대해서 강의를 해주실 예정이고요.
네. 어.
네, 또 간호사협회에서도 나오셔서 무료 체질량 지수 검사, 혈압 검사, 혈당 검사를 같이 제공을 하게 되었어요.
음. 네.
네, 거기서 조금 더 보충 설명을 하자면, 이제 이런 만성 질환이 발견됐죠.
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는 여성 중에는 osteoporosis, 골다공증이 많이 발견이 됐어요.
네네. 네네.
네, 지난번에 우리 DEXA scan 하고 했을 때도, 네, 그랬는데, 이제는 저희가 2011년, 12년, 13년, 14년 그렇게 저희가 그 헬스 건강 검진을 했는데, 지금 아까 우리 서경원 씨가 말씀하신 것처럼 오바마 케어 insurance 드신 분도 있고 해서 건강 검진이 그렇게 많이 필요를 하지 않는다 생각을 해서,
네. 그러니까 이제 저렴하게 제공할 만한 일이 이제 많이 없어졌죠.
네네, 저렴하게 해도 그 보험이 있는 분은 이제 프리니까 그거를 택하는, 그렇죠.
왜냐면, 예, 그렇죠. 어차피 보험이 있으시니까. 네, 네네. 저렴보다는 프리가 낫죠.
그거를 택하는 분이 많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건강검진이 그렇게 필요가 로 하지 않는다 생각을 해서 이제는 education 쪽으로 저희가 신경을 쓰려고, 네, 한올하고 역시 우리가 파트너십으로 해서 해마다 이런 건강 교육을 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첫 번으로 이번 5월 7일 날, 네, 그 만성 질환의 교육과 함께 또 여러 가지 consultation, 또 특히 고맙게도 우리 시카고 한인 간호사 협회 분들이 나오셔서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혈당도 재어주고 또 체질 네, 양 검사도 해주고 또 혈압도 체크해드리고요.
아, 네. 음, 네. 네. 체질량 검사. 네. 네.
네, 거기에 대한 또 여러 가지 follow-up이 많이 있습니다.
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근데 희한한 게요. 사실 지금 말씀드렸던 고혈압, 콜레스테롤, 당뇨가 희귀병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그리고 되게 많잖아요. 근데 점점 더 많아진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이런 게 많으면 좀, 아, 조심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될 텐데, 이게 이렇게 왜 자꾸 늘어날까요?
글쎄요.
<laughs> 네.
아무래도 이제 뭐 운동을 하신다 하지만은 일하는 양이 많아지시고 일하는 양보다 운동량보다는 일하는 시간이 많고 잡수시는 건 또 많이 잡수시고 이러다 보면 모든 이런 성인병들이 계속 나는 것 같고요.
네. 네.
더군다나 여기서 가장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pre-diabetic, 즉 당뇨로 가고 있는 사람, 네, 전당뇨 증상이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전당뇨 증상 있는 분들. 예. 그니까요.
그래서 이제 혈당 검사를 해드려 가지고 거기서 이제 pre-diabetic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그 혈당 치수에 따라서 그분들을 또 중점적으로 당뇨로 가지 않게 저희들이 아주 굉장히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관리를 또. 이게 지금 말씀을 들으면서 한 가지 저도 이제 머릿속에 생각이 난 게, 지금 말씀하셨다시피 뭐 생활 습관이나 식생활이나 여러 가지가 원인이 돼서 이럴 수도 있지만 정확한 자기 진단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그러니까 나는 괜찮아.
그렇죠.
뭐 나는, 그러니까 왜 흔히 잘못된 그 conception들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날씬하면 아 콜레스테롤 걱정 안 해도 돼. 근데 사실 날씬하신 분 중에도 콜레스테롤 많으신 분들이 되게 많죠.
그렇죠.
검사하셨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 설문조사 하셨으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체중이나 이런 것들과 관계없이 사실은 눈에 보이는 것만으로 이렇게 진단을 하시는 건 상당히 조은서 선생님께서도 동의하시겠지만 상당히 위험한 자가 진단법이고요.
네. 네. 그럼요.
또 여러 가지 질병들 중에서는 뚜렷한 증상이 없다가 또 증상이 나타날 때는 너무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 이런 세 가지 고혈압, 콜레스테롤, 당뇨병 같은 경우는 그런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세미나도 하면서 또 우리 참가자분들께서 지금 나의 상태가 어떤지 보실 수 있도록 이렇게 검사도 같이 제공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아나운서님께서 말씀하신 그 이유예요.
네. 네. 네네. 네. 사실 그러니까 이 전당뇨뿐만 아니라 전 콜레스테롤 또 전 고혈압 증상, 예, 예.
Pre hypertension. 네.
네, 뭐 이런 것들, 이런 부분에 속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번 검사나 이번 교육이 거의 대박인 거예요, 본인들한테는.
그렇죠.
네.
아니, 솔직히 말해서 당뇨라는 건 굉장히 무서운 병인데, 당뇨로 가기 전에 당뇨를 방지한다면 정말 국가의 이익도 얼마나 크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그게 도움이 되지만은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그렇죠.
당뇨 한번 걸리면은 얼마나 힘이 드는지 정말 걸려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실 거예요.
네.
그러니 얼마나 이게 생각하면 고마운 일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당뇨가 되고 나서 내가 이미 당뇨병이 걸려서 진행돼서는 사실 다시 되돌리는 건 거의 거의 불가능한 일에 가깝습니다.
되돌릴 수 없어요. 네.
그냥, 예, 그러니까 이제 조절하면서, 그러니까 현상 유지를 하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정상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러니까 그게 이제 조절을 한다라는 그런 의미인데, 거기에 가기 전 단계라는 게 있잖아요.
Controllable. 네네. 그렇죠. 네.
갑작스럽게 어제까지 아무렇지도 않다가 나 오늘 당뇨야, 이게 이렇진 않거든요.
그렇죠.
벌써 전조 증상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그렇죠.
당연하죠. 네. 혈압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전조 증상을 우리가 캐치하고, 아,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하면, 물론 뭐 유전적으로 나는 어쩔 수 없이 뭐 이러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최대한 늦출 수 있으면 늦출 수 있을 만큼 늦추면 사실은 본인한테는 그만큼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거기다 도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참석하시고 오시기만 하면 도움이 되는 겁니다.
네. 네, 사실 이 간단한 거를 할 시간 없다고 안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으세요.
네, 맞아요.
네, 이거는 시간을 내서 하셔야 되는 일인데.
예. 저희들이 준비를 잔뜩 하고 기다리는데 안 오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때 교육할 때 어떤 내용들이 혹시 교육이 되는지 좀 잠깐 설계해 주실 수 있으세요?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 세 가지 질병에 대한 치료와 예방법, 그리고 또 저희 의사 선생님의 그런 소견으로 인해서 어떻게 우리가 실생활에서 예방을 할 수 있는지, 어떤 식습관이나 생활 습관들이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실 예정이고요.
네. 음. 음. 네.
또 우리 여기 계신 조은서 선생님께서 무료로 의료 상담, 이미 드시고 계신 약에 대해서 아니면 이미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 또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고요.
네네. 아. 네네. 네.
네, 또 그렇죠.
간호사협회에서.
네.
네.
간호사협회에서 제공해드리는 여러 가지 검사를 통해서 본인이 직접 나의 눈으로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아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일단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교육을 좀 받는 거는 굉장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이거는 뭐, 그 무슨 재론의 여지가 없는, 예, 알아서 힘이 되는 이야기 중에 여러 가지가 생각이 되는데, 왜냐면 흔하다라는 건요, 그만큼 카드라가 많다는 거예요.
예.
누가 그러던데, 이게 이렇대, 저게 저렇대, 고혈압약은 한번 먹으면 절대로 평생 먹어야지 못 끊는데, 뭐 콜레스테롤은 음식만 조절하면 없대부터 시작해서, 아, 당뇨도 조절만 잘하면 다시 당뇨 약 끊어도 아무렇지도 않대, 뭐 등등등등.
그렇죠. 정확하게 알지 못하면서.
정말 말도 안, 의사 선생님들이 듣기에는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예.
그렇죠. 정확한 지식을, 정확한 정보를 저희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는 자기가 피검사를 하고 나면은 제가 항상 강조하는데 자기 치수가 어디에 있는지 그거를 항상 기억을 하고 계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혈압을 쟀는데 혈압이 얼마다, 또 당을 쟀는데 당이 얼마다, 뭐 이런 치수를 자기 본인이 잘 못 외우면 종이에 적어가지고 다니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어. 네.
네.
흔히 알고 계신 이제 혈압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 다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120에 80을 정상으로 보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높아요, 조금 혈압이 예를 들어서. 근데 아, 끝까지 약을 안 드시는 거예요. 예, 왜냐, 예, 예, 그러니까 한 160, 180은 아닌데 한 150 정도니까 아직은 내가 약 먹을, 그러니까 약간 조금 뭐 조절을 하면서 하면 약을 안 먹을 수도 있겠다 생각하니까 안 드시는데, 사실은 혈압이 높은 상태로 이 지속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내 혈관이 위험해서 다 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가는 큰일 다, 큰 코 닥치죠. 예. 모든 장기가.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모르셔가지고, 그러니까요.
사일런트 킬러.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오셔서 내가 지금 갖고 있는 습관이나 내가 들었던 이야기가 옳은 건지 그른 건지도 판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네. 예. 근데 이거는 여러분이 또 기억하실 게 이거는 루터란 병원에서 있는 게 아닙니다.
네네. 아, 그렇죠.
예, 이따가 또 말씀드리겠지만, 네, 이거는 한울복지관 북부사무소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네네. 한 번 더 얘기를 하겠죠.
또 저기 존슨 Auditorium으로 오지 마시고요. 네, 한울복지관 북부 사무소로 오시고요.
네.
또 한 가지 매력적인 건 여러분들 오신 분들 전부 맛있는 아주 balanced diet 점심을 드립니다.
진짜요?
그렇죠, 경원 씨?
네, 저희 한울종합복지관에서 제공되는 점심 프로그램이 그날은 세미나 행사 참가자들에게만 제공이 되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저희가 <laughs> 50분을 선착순 예약을 받고 있는데 50분 이상을 저희가 수용할 수 있는 정원이 되지 못해서
아, 이거는 또 선착순이 넘어가면 또 못 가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꼭 예약, 이건 예약이 아주 필수입니다.
네.
저희 수요 강좌는 가끔 예약 안 하시고 그냥 walk-in 하시는 분이 계셔도 저희가 반갑게 맞아드렸는데 이거는 아주 확실하게 예약을 하셔야만 합니다.
그쵸. 많죠. 네. 네.
walk-in 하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장소가 없어요. 그래서 꼭 여기 전화번호 있는 것처럼 한울 복지관 그 북부 사무소 엘름허스트에 있는 거예요. 마운트 프로스펙트.
네. 네.
글로 예약을 해주시고요. 선착순 50명에 하나입니다.
네. 자, 다시 한번 날짜와 시간부터 차근차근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언제입니까?
5월 7일, 네, 목요일입니다.
네. 목요일이군요, 이번에는.
네네.
네, 목요일. 몇 시부터죠?
아, 그 강의는 11시 30분, 11시 30분에 오시면 되는데, 피검사, 그러니까는 그 혈당, 무료, 그 혈당 검사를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식전에 오셔야 됩니다.
네. 네.
공복.
그렇겠네요.
아침을 굶고 오셔야 돼서 11시까지 오시면요.
네.
저희가 피검사를 일단 하고 점심을 11시 반에 서브 해드리죠?
아.
네, 11시 반부터 점심이 시작되고요.
네.
점심 식사 하신 후에 그 다음에 강의가 진행됩니다.
일단 이걸 굶은 다음에 먹어서 맛있는 건 아니죠?
<laughs> 아니요.
<laughs> 그러지 않아도 이게 밸런스 다이어트 아주
<laughs> 네. 일단 아침 금식하고 오시면 뭘 드셔도 맛있을 것 같기는 해요.
네, 탄수화물 또 뭐 지방 다 아주 골고루 섞인 밸런스 다이어트를 드립니다.
네. 지방, 단백질, 예. 네, 그래서 11시 30분부터 시작이지만 하여튼 이제 그 혈당 검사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아침 식사 하시면 안 되고요.
네. 네.
이제 물은 드셔도 되죠? 네.
물은 드셔도 됩니다.
물은 잡수셔도 됩니다.
네, 물 드셔도 되고 아침 식사 하지 마시고 11시까지 오시면 일단 혈당 검사 먼저 해드리고 11시 30분에 아주 맛있는 식사를,
네. 식사를.
아주 맛있는 식사.
예.
예, 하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정식 식사.
이거는 간식이 아니라 정식 점심 식사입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나서 이제 강의가 시작이 되는 그런 스케줄이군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위치는 이제 그 한울 북부사무소 엘머스트하고 골프가 만나는 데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거기 그 체이슨에 있는 손원수
그렇죠.
부산갈비 있는 데죠.
회계사 사무실에 있는 고기.
그렇죠. 예.
예, 네.
부산갈비. 이래서 또 부산갈비를 또 선전해드리네요.
그러게 말이에요. 네.
<laughs> 거기에 위치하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선착순 50명.
50명.
이거는 진짜 뭐 어떻게 인원이 이제 제가 가서 봤거든요, 장소를. 그냥 꽉 차요. 그냥 끝이에요. 뭐 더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인원이기 때문에, 예,
네.
네.
뭐 그냥 가면 되겠지 하는 그런 여유를 가지시면 이건 절대로 안 되실 것 같아요.
네, 사실 선착순 50명도 저희가 최대한 공간을 확보하고 또 최대한 있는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는 방안에서 나온 50명 숫자이기 때문에 이 이상은 저희가 더 이상 수용이 불가능하겠습니다.
네. 네. 네, 뭐 받을 수가 없는 거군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예를 들어, 아유, 그래도 한두 명 더 간다고 뭐 어떻게 되겠어? 어떻게 됩니다.
네.
예, 이건 어떻게 됩니다.
아니, 벌써 지난주부터 신문에 광고가 간단하게 나가고 있었기 때문에 현재까지 몇 명 정도 예약됐어요?
네. 네네. 네.
지금 오늘 아침까지 32분 정도 벌써 다 찼기 때문에 빨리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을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벌써요? 오. 네, 전화번호 빨리 안내해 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러면.
네, 한울종합복지관 북부사무소의 전화번호는 847-439-5195로 전화 주시면 되고요. 네, 루터란 병원과 함께하는 만성질환 세미나 때문에 예약을 하셨다라고 하면 저희 한울 직원분들께서 친절히 도와드릴 겁니다.
네, 다시 한번 전화번호 천천히 말씀드릴게요. 저희 천천히 얘기해야 돼요.
네, 8,
네.
847.
더 천천히 하세요.
아, 네.
받아 적기 힘드시대요.
네, 847은 안 적으실 거예요. 제가 볼 때 다 아니까.
<laughs>
8.
847 439 5195 847 439 5195번입니다. 일리 전화하셔서 루터란 병원 함께하는 그 만성질환 세미나, 뭐 어떻게 길잖아요. 그냥 만성질환 세미나 예약하려고요. 혹은 5월 7일 세미나 예약하려고요. 라고 이야기하시면 예약하는 거 도와드리잖아요. 그래서 예약이 되시면 그날 오시면 되고요.
그럼요.
그리고 이제 미리 말씀을 드리는데 아마 제가 볼 때 나중에 이제 웨이팅 리스트까지 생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laughs> 못 오신다 하시는 분은 다시 전화를 주셔야 돼요.
그래요. 저희들 정말 그것 때문에 지난번 우리 건강검진에도 굉장히 속상했는데요.
예. 예, 그러니까요.
이렇게 스팟을 잡아놓으시고는 안 나오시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말이죠.
지난번에는 거의 20% 분들이 안 나오시는 거예요.
정말요.
너무 속상해요.
그러니까 이게, 예.
그러니까 꼭 못 나오시면 급한 일이 생겨서 못 나오셔도 괜찮아요.
그럼요.
예.
그거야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전화를 주셔서 그 자리에 다른 분들이 들어갈 수 있도록 좀 꼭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벌금을 받으면 제가 볼 때는 전화를 꼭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저희 예약금을 먼저 받으려고도 시도했어요.
<laughs> 진짜로요.
근데 그것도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것도 힘들어요. 맞아요. 또 그걸 돌려드리고 뭐 어쩌고 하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어서.
네. 네.
근데
그러니까 예약을 해놓으시고 못 오시면은 정말 꼭 연락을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이게 나한테는 그냥 교육일지 모르지만 누군가한테는 생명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 누군가는 정말 이 교육을 통해서 자기가 건강 단순히 이게 아니라 이 생사의 기로에 있을 수 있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검사를 딱 했는데 혈압이 막 뭐 200 몇십이 나오고 막 이럴 수도 있고 콜레스테롤이 이거는 바로 입원을 해야 되는 사람이 여기 계시면 어떻게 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렇죠. 가끔 그런 분 건강검진 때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요.
건강검진 받으러 오셨다가 바로 응급실로 실려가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물론 뭐 이번에는 교육이 있고 혈당 검사랑 이제 뭐 혈압 검사, 뭐 그 체질량 검사 같은 이제 간이 검사만 하지만 그래도 오셔서 강의를 들었을 때 그게 본인한테 그냥 건강을 유지하는 게 아니라 생명을 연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은 좀 꼭 좀.
네. 네. 근데 우리 이제 이진원 우리 아나운서님한테 몇 번 제가 부탁도 드렸는데 이런 방송 미디어를 통해서 저희 예약 문화를 좀 업그레이드 시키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네네. 네. 제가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리 시카고 우리 동포 여러분들이 그 예약 문화가 업그레이드된 그런 시카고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제가 진짜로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나는 그냥 아유 뭐 귀찮으니까 안 가고 말지지만 정말 누군가는 정말 오고 싶었는데 그 안 가지 말죠 하고 그때 전화해갖고 오실 수 있어요는 너무 늦은 거거든요. 왜냐면 조금 늦게라도 오겠지 오겠지 오시겠지 오시겠지 하고 기다리는 게 이제 기다리는 사람들 마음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못 오시는 분들 이거 전화해서 뭐 복잡한 것도 없어요. 전화 돌리시고 예, 만성질환 세미나 나 누군데 못 가요. 예를 들어서 예, 아니 솔직히 그렇게만 해도 되잖아요.
네네.
그죠? 예.
그럼요, 그럼요.
거기서 뭐 왜 못 오시는데요? 이런 얘기 안 할 거예요. 그냥 나
네.
그럼요.
누군데 그 만성질환 세미나 예약했었는데 못 가요. 그 제가 볼 때 30초도 안 걸릴 겁니다. 다 하는데. 근데 그러면 자기가 못 누리는 베네핏이지만 누군가한테.
그 마인드셋이 중요한 거, 마음 먹는 게 중요하니까, 네, 서로 예약 문화를 좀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우리 시카고 동포 여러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번 5월 7일 목요일이에요. 요것도 요일도 잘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목요일 오전 11시 30분에 예, 11시까지 뭐 피검사 하셔야 되니까 피검사 하실 분들은 11시.
11시까지 피검사 하실 분들, 네.
나는 뭐 피검사 괜찮은데 나는 내 주는 콜레스테롤하고 이 고혈압 같은 거니까 예, 괜찮은데 하시는 분들은 괜찮고 또 혈압을 재실 때도요. 또 혈압 재기 바로 전에 식사하고 오시면 안 돼요. 예.
글쎄, 뭐, 특별하게 안 된다는 그 메디칼적으로 설명할 길은 없어요.
네. 아, 그래요?
네네.
이것도 잘못 알고 있는 거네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혈압 재기 전에는 식사를 많이 하면 이 소화나 이런 것 때문에 혈압이 좀 더 높게 나올 수도 있다, 뭐 낮게 나올 수 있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어차피 혈압은 뭐 이 5분 있다 재도 또 틀린 숫자가 나오고 또 그러니까 네, 예.
맞아요. 네, 그렇긴 해요. 네. 그건 특별하게 저건 아니군요.
네네, 그렇죠.
네. 어쨌거나 그러면 혈당 검사를 하실 분들은 반드시 예, 금식을 하고 오시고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식사하시고 아침 식사하시고 예, 들리시면 여기서 또 맛있게 점심 드시고 예, 아마 강의가 대단히 재밌는 강의가 될 것 같아요.
공복. 네네. 물은 잡수시고. 네. 네. 근데 아침에 오실 때
네.
네.
자기가 먹는 약은 드시고 오셔도 돼요.
아, 네네.
예를 들면 혈압약이라든지 또 심장약이라든지 뭐 당뇨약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일단 들고 오셔도 됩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가지고 계신 약 가져오시면 또 약에 대한 컨설팅도 해드리니까.
네. 그렇죠. 예. 그 약의 컨설팅을 받으시면 잡수시는 약을 꼭 가지고 오십시오.
네. 네, 가져오세요. 그러니까 뭐 나 이거 먹어요, 저거 먹어요 하지 마시고 약을 딱 <laughs> 예, 가져오시면, 네, 그걸 컨설팅이 중요한 건 똑같은 약을 두 개 드시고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네. 빨간 약, 노란 약, 세모난 약 하지 마시고. 네네. 그렇죠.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이 약하고 이 약은 같이 먹으면 안 되는데 이런 것도 있고, 예,
같은 종류의 혈압약을 두 개 잡수시고. 그러면 제가 그거를 스탑 시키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의 의사한테 가서 질문을 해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렇게 돼야 되겠죠.
네네.
네, 그러니까 꼭 가져오시면 여러 가지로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강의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식사 후에 강의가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네. <laughs>
<laughs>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우리 전영식 선생님의 강의가 굉장히 좋은 강의가 돼서 많은 분들이 딱 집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음식도 맛있는 음식이니까, 예, 아마 준비하시는데 많이 신경도 쓰실 것 같은데 벌써 32분이나 예약을 하셨다고 하니까 이제 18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전화를 하셔서 예약을 하셔야 이번 루터란 병원과 함께하는 만성질환 세미나에 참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화번호 847-439-5195, 847-439-5195번으로 연락하시면 되겠고요. 만성질환 세미나 등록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시면 우리 한울복지관 직원들이 도와드릴 겁니다. 자, 오늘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루터란 병원과 함께하는 만성질환 세미나 관련해서 루터란 병원 한국부 담당자이신 조은서씨, 그리고 한울종합복지관 헬스 코디네이터이신 서경원 씨 함께하셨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